반갑습니다. 당신의 완벽한 노후를 응원하는 트리니티증권티비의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십 분 지나는 시점이고 아주아이비투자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아이비투자의 주가가 오늘 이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윗꼬리는 달았지만 이십 일 이평선 위에 완전히 안착해주는 모습을 만들었고요. 오 일 이평선이 십 일 이평선까지 역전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거 단기적으로 상승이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아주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타점 꼭 잡으시고 부자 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주아이비투자라는 기업, 여러분들 스페이스X 쪽에다가도 지분을 좀 투자했고, 어, 최근 나노팀이라는 기업에서 exit를 하면서 돈을 상당히 많이 벌었죠. 어, 아주아이비투자는 근본적으로 투자, 어, 벤처캐피탈 같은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타 기업에다가, 어, 투자금을 지원해주고 그를 바탕으로 기업이 성장된 이후에 exit를 하면서 돈을 벌어내는 기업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스페이스X 이 흐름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 테슬라가 지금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연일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이 테슬라가 올라가는 이유는 자율주행, 자율주행 규제 완화에 대한 부분에 대한 기대감으로 어, 요번 금요일만 해도 사 점 육 퍼센트가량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였단 말입니다. 근데 이 테슬라의 오너가 누구죠? 일론 머스크입니다. 근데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뭐 도지 정부 효율부의 수장으로 자리를 했다라는 거, 이런 뻔한 내용 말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일론 머스크가 이전에 했던 얘기가 있어요. 이 테슬라는 근본적으로 전기차 기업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단 에이아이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한 기업이라고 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총 집합체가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우주항공이라는 에이아이, 자율주행, 이것이 전부 총 집합되는 것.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부터 꽤나 많은 금액을 돈을 벌어내면서부터 계속해서 목표로 세웠던 거, 화성으로 어, 사람들의 이주가 가능할 수 있게끔 우주항공 열심히 해보자. 그죠? 그래서 이 스페이스X 쪽으로 이제 슬슬 온 역량을 집중할 때가 되었고, 그리고 사실은 이미 이러한 부분은 일방적으로 성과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주아이비투자의 주가를 지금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게다가 우리나라 정치 리스크 관련한 부분들도 분명히 해소가 되었고요. 이에 따라서 정책 관련주 그리고 정치 테마주 먼저 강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러한 흐름 이후에 증안펀드 유입되고 우리나라 증시 살아나기 시작하면 대부분의 종목들에서 아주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아주아이비투자가 벌어내는 돈들도 정말 많아질 겁니다. 그럼 이에 따라서 매출 크게 증가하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을 보이게 되겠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이 아주아이비 투자가요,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아실 수 있는 내용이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 아주아이비 투자가 여러분들 삼 거래일, 삼 거래일 안에 요 가격자리를 잘 지켜주면은 가격이 요 자리까지는 일단 점프를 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삼 거래일만 요 자리를 지켜주면 요 자리, 요 자리까지는 올라가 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저는 요 정도를 보고 있지 않습니다. 아주 크게 상승해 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건 만약에 삼 거래일 안에 이 자리를 무너뜨리고 내려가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 하락 파동이 시작되면서 최소 이 개월간은 여러분들 고통스럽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정말 타점을 잘 잡으셔야 된다. 이 변곡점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변곡점에서 상방으로 튀어 올라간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매수 신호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건데 바로 요런 거예요, 여러분들. 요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기 전에 미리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뭐 제가 이거를 자랑하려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뭐 사실 제 채널에 들어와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미 이 지표들 전부 받아가고 계십니다. 커뮤니티 탭에 들어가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 저 지표 받았습니다. 자료 받았습니다. 이러면서 이 주 전부터 댓글을 남겨주고 계세요. 스물다섯 분이 댓글 남겨주셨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자료 받았습니다. 지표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전부 남겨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용법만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건 외우세요. 이슈, 수급, 실적 이런 건 전부 다 힌트에 불과합니다. 결국 핵심은 돈이에요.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죽쓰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돈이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증시를 크게 주도하는 산업이 여러분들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이 정도인데 코로나 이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밑에서 매집한 작전 세력 혹은 외국인 기관들이 이 종목들에서 전부 차익 실현을 최근 해나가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올랐다가 떨어지고 홍콩 오르는데 얘는 못 가고 이런 흐름들을 자꾸 보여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지표를 몇 개 한번 좀 더 추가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바닥에서 매집하니까 주가를 들어 올리죠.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을 하니까 또 들어 올려요. 자, 에이치엘비는 뭐가 달라요? 안 달라요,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바닥에서 매집하고 들어 올리고요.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하니까 들어 올립니다. 항서제약 쪽 이슈가 나오고 나서 급락을 했지만 매집한 신호가 들어오니까 또 올라가요. 그럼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제 뭘 해야 되죠, 여러분들? 맞아요. 바이오, 반도체, 이차전지처럼 큰 손들이 매집 중이었던 종목, 이런 종목들 파악해서 미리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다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눌러주셔야 되겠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포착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어요. 장전에 한번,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잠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하루 네 번을 확인해서 답장 드리고 있어요. 만약 이십사 시간 넘긴다? 여러분들 그대로 일일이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셔도 좋긴 한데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종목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 이름 한 번만 딱 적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 수 있겠죠. 그럼 구독 버튼 누르시고 다음 영상 기다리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고민 해결하시고 지표 챙기시고 저는 열혈 구독자 한 분 더 생기고, 이거 완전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상황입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들 진짜 유명한 유튜버가 한번 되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이 지표는 여러분들 전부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간혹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거 바이오 종목 애들에만 적용되는 거냐, 아, 난 이런 종목들 조금 다루기 싫은데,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반도체, 태성 볼까요? 얘도 어때요? 매집하고서 건전하게 주가 계속 들어올립니다. 그죠? 뭐 현대차는 어때요, 여러분들? 현대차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매집하고요, 들어 올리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높아 보였는데 매집한 신호 뜨니까 주가를 그대로 들어 올려버리죠. 뭐 엘지엔솔 아주 건전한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에요. 그죠? 얘도 어때요? 매집을 하고 나니까 결국에는 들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 핵심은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돈이고, 이 돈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향후 몇 년간을 책임지게 될 거예요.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도 않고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제 영상 사랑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고민은 조금 덜어놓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 이어나가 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아주아이비투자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정말 오랜 기간 하락했고 횡보세도 길어졌고 수급 흐름도 괜찮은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전반적인 흐름과 거래량 유입되는 모습 이런 것들로 바탕으로 봤을 때 지금 이 구간은 매물 해소가 사실상 되었다라고 봐도 무방한 상황이고, 따라서 이 가격은 일단 일 차 목표 가격으로 삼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차 목표 가격으로 요 정도 가격까지 오천 원이죠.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 오천 원 돌파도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요 정도 이야기 드리면 여러분들 스스로 대응 전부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고, 혹여라도 혼자서 아주아이비 투자에 대응하시는 것이 나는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오 칠사일 일칠사공 번으로 아주아이비 대응, 아주아이비 대응 이렇게 여섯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에 맞도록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서 조치가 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